타이어 교체하러 왔는데요.
아, 나 타이어 1도 모르는데 억지로 아는 척 좀 해.
어이씨, 깜짝이야.
타임.
총 80만 8천 원입니다.
그냥 일시불로.
타임.
어머나, 얼마 전에 갈았는데 생돈 날리겠네.
타임.
아, 뭐야? 이거 왜 이래 이거? 휠이라
휴일이라 연대가 없겠지. 그러니까 내가
Oh my.
타임.
아, 맞다, 타이어. 밥 먹으러 갈 시간도 없는데 타이어 갈 시간 어딨냐? 아우, 타이어도 이렇게 배달해주면 얼마나 좋. 응.
타임. 타이어가 필요할 땐 타임. 타임. 타임.
<laughs> 손병호 아저씨 대박.
아이, 빨리 가야 돼 지금. 정비센터 문 닫는다니까.
이거 봐.
타임. 그러니까 지금이 딱 티스테이션 타임이지. 응?
안심 서비스 전문 상담, 24개월 무이자 할부, 모바일 쇼핑, 휴일 지킴 픽업 서비스까지 다 되니까.
타이어 교체가 필요할 땐 언제나 티스테이션 타임. 너 T야?
타이어 갈 땐 언제나 티스테이션 타임.